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어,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 청년 바보 의사처럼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길 원합니다. 오늘 어, 그 청년 바보 의사라는 제목으로 정했기 때문에 이 절의 말씀을 이십칠 장 잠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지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어, 그 청년 바보 의사가 어, 이 살아있을 때 나온 책이 아니라 어, 그 청년이 죽고 나서 젊은 나이에 하나님 곁으로 가고 나서 어, 많은 사람들의 칭찬과 어, 숨겨진 이야기들이 나오게 되어서 책으로 나와서 그 청년이 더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이 그리고 하나님이 인정한 삶이었다라는 것을 모두가 알았어요. 그래서 그 청년 바보의사라는 책이 생각이 났고 한때 우리 기독교 서적의 베스트셀러로 오랫동안 기록을 했고 아직도 회자가 되어서 이야기를 만들고 어떤 뭐 영상들이 나오기도 하고 그런데요. 이 안수현이라는 이름의 이 젊은 의사가 어, 젊은 나이에 어, 죽음을 맞이해서 어, 떠나가는 모습을 너무나 사람들이 안타까워하고 그 죽음을 어, 끊이지 않고 이렇게 조문하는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하고 신앙에 대해서 그리고 그가 사랑한 예수님에 대해서 어, 모두가 다시 한번 재조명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 책의 내용에 그런 것이 있어요. 그가 어떤 사람이냐면 의사임에도 불구하고 밤에 조용히 이 위독한 이 환우 곁으로 와서 어, 손을 잡고 기도를 해주는 그런 인상적인 모습들이 이 책에 기록되어 있고 뒤에 이렇게 알려졌다는 것이죠. 기도가 그래요. 여호와 라파 치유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어, 환자분을 깨끗하게 낫게 해주십시오. 좀 더 시간을 주셔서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을 한 번이라도 더 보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예수님을 믿고 신앙을 고백하게 하여 주십시오. 저는 치료만 할 뿐이니 우리 주님께서 몸과 영혼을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렇게 조용히 기도하고 한밤중에 병실 문을 나가면 환자의 얼굴에 눈물이 주르르 흘렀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어, 전했다고 모두가 한결같이 어, 그를 회고하며 말을 했거든요. 한밤중이면 이 환우의 침대 곁에 다가서 기도해 주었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됐고 그는 어, 찬양 테이프나 신앙 서적들을 주위에 많이 선물을 했고 전도용으로 이 신앙 서적만 일 년에 삼백 권 정도를 선물했답니다. 그리고 시간을 내주고 삼십 회 넘게 의사임에도 헌혈을 했는데 어, 나중에 죽고 나서 적십자에서 훈장 받았다는 것도 알게 되었다는 거, 그전에는 아무도 몰랐답니다. 서른세 살의 나이, 예수님과 같은 나이에 부름을 받고 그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됐다는 것이죠.
서울이 처음인 사람은 드라이브도 시켜주고 절망 중에 있는 사람은 뭐 극장이라든가 어, 콘서트장도 같이 가는 그런 선물들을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따스한 사랑을 많이 전했다고 합니다. 저도 십여 년 전에 이 책을 보고 많이 도전이 되었었거든요. 그리고 어, 뭐 자기보다 낮은 사람, 젊은 사람 늘 존대하는 사람이었고 그 수첩에는 늘 이 사람들의 이름과 기도 제목이 빽빽히 수첩에 적혀 있었답니다. 그리고 그는 뭐 인턴, 레지던트, 군의관 생활할 때가 똑같았대요. 예배를 사랑했고 전도를 했고 자기 것을 나누고 한 길밖에 모르는 바보였습니다. 라고 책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에 어, 개그맨 하객이 뭐 구백 명, 조세호가 구백 명, 뭐 어떤 과거 조직의 보스는 어, 결혼식에 이천 명 왔다 그랬는데 이 청년 바보 의사 안수현의 장례식장은 사천 명이 넘게 왔고 그 몰랐던 사실들이 그분들의 입에서 다 나오게 되었던 것이었거든요. 의사, 간호사, 관계자들뿐만 아니라 선후배 동역자들, 군인들, 병원 청소하는 분, 구두 닦는 분, 침대 미는 도우미, 매점, 뭐 이런 분들이 와서 그가 베풀어 주었던 사랑을 오늘 이 절의 말씀처럼 자기의 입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다 듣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구두 닦는 분은 자기에게 구십 도로 이렇게 허리 숙여 인사하는 분은 평생에 이분밖에 못 봤다, 처음이다라고 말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사람이 어, 바보 의사가 먼저 생각이 났어요. 말하지 않아도 삶이 말했던 삶, 스스로 높이는 칭찬이 아닌 정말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던 칭찬이었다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그 사람처럼, 그 청년 바보 의사처럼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잠언의 말씀은 내일 일을 내가 자랑하지 말자 이렇게 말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어 먼저였던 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맞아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우리가 자랑할 수 없어요. 자랑하지 않은 삶을 들었고 일 절에서 보면 우리가 정말 그래요. 코로나로 인해서 삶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아무도 예상할 수 없었어요. 정책이 매일매일 바뀌었습니다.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깨닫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어, 뭐 지금도 마찬가지로 다른 일들도 그래요. 무역관세 그리고 금리 변동에 막 나라가 뒤죽박죽 막 혼동이 되는 그런 건 여전히 경험하고 여전히 미래를 자신 있게 어, 말하시는 분들, 호언장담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주위에서 종종 보지만 하늘문이 닫히면 어떻게 될지 몰라서 다 주저앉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한 예로 지난 구월까지만 해도 이 강원도에는 극심한 가뭄이 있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 뭐 최첨단의 시대를 말하고 논하지만 먹을 물이 없어서 제한급수, 운반급수에서 간신히 버텼습니다. 그리고 어, 사람들이 비웃을 수도 있는 기우제도 드렸다라는 것이죠. 내일은 내 통제 아래 있지 않다는 사실을 오늘 알기 원합니다. 내일의 자랑 걱정도 알 수 없는 오늘 우리는 그래서 모든 것 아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짐이 넘치는 그런 은혜를 풍성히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한 우리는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그래서 오늘 이 땅에서는 우리가 분노를 품지 말고 충고를 듣고 특별히 잠언의 지혜의 말씀을 겸손히 듣기를 원합니다. 미련한 자의 분노는 돌보다 무겁다고 말하고 친구의 아픈 충고는 충지가다 말합니다. 해결되지 않는 분노는 나를 파괴하고 공동체도 무너뜨리죠. 어제도 보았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사람의 충고는 우리를 세우고 공동체를 살립니다. 어느 신학교 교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너희를 칭찬하는 사람은 너희를 소비하는 사람이고 너희에게 충고할 줄 아는 사람은 너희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오늘 우리도 아픈 말에 귀를 기울일 수 있을 때 성숙하게 될 것입니다. 오 절의 말씀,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육 절의 말씀은 이래요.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오늘 영적 배부름을 점검하기 원합니다. 가끔 우리는 세상의 것으로 배를 채워서 하나님의 은혜의 맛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삶이 좀 편하면 기도가 줄어들고 예배가 어 이렇게 간절해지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가끔 우리가 경험합니다. 칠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무슨 말인지 알죠? 오늘 우리는 어떤 것으로 이 아침을 채워야 될지를 한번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배부른 사람은 어, 배부름은 하나님에게 옵니다. 그 청년 바보 의사라는 책에서 아까 삼백 권의 책을 선물한 것을 이후에 알게 되었다고 말했는데 그가 어, 그런 메모가 있었대요. 그래, 이건 적자가 아니야. 남는 장사야. 아, 작은 책 한 권이 잠자고 있던 누군가의 영혼을 깨울 수만 있다면, 그래서 하나님께로 향하게 됐다는 그 값진 고백이 내 영혼에게 들려줄 축복이 되는 것을 생각한다면 절대 적자가 아니야, 이렇게 말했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절대 적자가 아닙니다. 내 배를 위해서 채운 삶이 오늘 우리는 부끄러워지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제 충성된 권고를 귀하게 여겼으면 좋겠습니다. 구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기름과 향이 기쁘게 하듯 충성된 친구의 권고가 우리를 세우죠. 지혜로운 자는 충고를 받아들이고 그런 사람은 대적의 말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그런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재앙을 볼 줄 아는 눈을 갖기를 원합니다. 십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도 해를 받느니라. 위기 앞에서 멈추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러나 고집하는 사람은 결국 상처를 받지요. 오늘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를 점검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보는 눈이 열릴 때 오늘 우리는 피할 길을 발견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고 이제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잠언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을 시작했습니다. 내일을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자랑하라. 무엇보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스스로를 높이지 말고 삶으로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그 청년 바보의사처럼 말입니다. 분노 대신 충고를 들을 줄 알고 하나님의 은혜의 꿀맛을 잊지 않기를 원하고 위기를 볼 수 있는 눈, 그리고 오늘 하루 지혜로운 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훗날에 많은 이들로부터 칭찬을 듣는 우리의 신앙이 되길 원하고 스스로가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는 아름다운 신앙인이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기뻐하는 삶으로 오늘도 살아내기를 원하오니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음을 전했던 그 삶처럼 아버지 하나님 변함없이 한 걸음 내어 뛰는 우리 복음 전도자들과 선교사님들과 동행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우리의 생명의 구주, 우리 아버지 하나님 소망의 구주를 전하는 이들의 삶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고 구원받는 백성의 수가 많아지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를 만나는 이들로 말미암아 아버지 기쁨의 소리가 찬양의 소리가 끊이지 않게 하시고 무엇보다 우리 안에서 그 감사가 넘치게 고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곤고한 이들이 회복되고 나음받기를 원합니다. 주를 만난 이들로 말미암아 참된 기쁨과 평강이 누려지기를 원합니다. 모든 질병과 암덩어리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곤고한 문제가 사라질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 건강의 문제와 더불어 아버지 관계의 문제와 아버지 물질의 문제와 모든 신앙의 문제를 풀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리기를 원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워할 줄 아는 이들이 다스리고 치리하고 맡겨진 일에 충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녘의 우상이 무너져 아름다운 복음의 통일로 이어져 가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귀한 다음 세대 권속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예수를 고백하며 잘 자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니 모든 간구와 기도 속에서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수요 예배 수요 기도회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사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주의 교회 가운데 주의 믿음의 가정과 개개인 가운데 한량없는 은혜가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동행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